안녕하십니까. 부산시 간호조무사회 회장 김금옥입니다. 임상 현장에서의 삼십오 년 경력과 중앙회 및 시도회에서의 다양한 직책 수행 경험, 그리고 한국간호교육평가원에서의 약 칠 년간의 교육평가 활동을 통해 축적된 전문성과 조직 운영 역량을 기반으로 간호조무사의 권익 신장과 직무 전문성 강화를 위해 활동했습니다. 우리 제이십이 대 집행부는 간호조무사의 법적 강화와 처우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첫째, 간호조무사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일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회원 여러분들의 근무 여건과 경제적 처우를 실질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현실적인 정책을 마련하고 이를 반드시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회원 간의 소통은 우리 협회의 가장 큰 자산이자 힘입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협회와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열린 소통의 장을 만들 것이며, 회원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진정으로 여러분 곁에 있는 협회가 되겠습니다. 셋째, 역량 강화와 전문성 제고는 우리 협회가 더 큰 도약을 이루기 위한 핵심 정책입니다. 이에 협회의 교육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하여 회원 여러분의 전문성을 높이고 변화하는 의료 환경 속에서 필요한 역량을 함께 키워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됩니다. 협회는 초고령 사회, 국민 건강의 동반자 간호조무사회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간호조무사가 고령층 돌봄 서비스의 핵심 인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추진할 생각입니다. 특히 방문간호 활성화, 요양, 재활 분야 전문 인력 양성, 보건소 및 지역사회 건강관리 분야 확대를 통해 간호조무사가 초고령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간호조무사의 권익 향상을 위해 중앙회와 전국 십삼 개 시도회의 협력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정기적인 협의회 개최, 온라인 실시간 소통 시스템 구축, 정책 공유, 플랫폼 마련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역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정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시도회의와 협력 체계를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간호법 시행으로 간호조무사의 법적 지위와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협회는 간호조무사의 권리를 보호하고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특히 간호조무사 시험 응시 자격 학력 제한 폐지를 위해 지속적으로 정부 및 국회와 협의하고 있으며, 간호조무사의 직무 범위가 축소되지 않도록 법적 보호 장치 마련에도 힘쓸 것입니다. 간호조무사들은 여전히 열악한 근무 환경과 저임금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협회는 다음과 같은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적정 임금 보장, 간호조무사의 최저임금 준수 및 임금 현실화를 위한 정책 지원 확대, 근로환경 개선, 초과 근무수당 지급, 야간 휴일 근무 보상 강화, 복지제도 개선, 건강검진, 지원 확대, 교육비 지원, 직무연수 기회 확대, 법적 보호 강화, 부당해고 및 인권침해 사례 해결을 위한 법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생각입니다. 제이십이 대 집행부는 간호조무사의 법적 지위 강화와 처우 개선을 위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 것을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조무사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임금 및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법적 지원을 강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의료법 개정 추진, 간호조무사의 역할 확대를 위한 제도 개선, 전문성 강화를 위한 교육 시스템 정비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간호조무사는 대한민국 보건의료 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협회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고 더 나은 근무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함께 힘을 모아 간호조무사의 미래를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